자, 탁구 한 게임 치고. 자, 이제 오후 업무.
네, 신재를 모시겠습니다. 무량기지 통신문서 정일식입니다. 한편성, 예. 혹시 그거 지금 뭐 출고하는 열차입니까? 혹시 열차 바꿔나갈 건 없는가요?
무슨 일이 생겼나 봐요.
뭐가 문제가 있었나?
바꿔나갈 열차?
그러게요.
긴급콜이 들어온 것 같아요. 야, 이거 바꿔나갈 열차가 없으면은 이거 운행 시간이 좀 늦어질 텐데.
네, 알겠습니다.
되게 다급할 것 같아요, 지금.
그리고 되게 시간 안에 목적지를 가야 하는 마음 때문에 그래서
맞아요. 네.
네, 맞아.
그런 것 같아요.
TRE에 ICVR 카드하고 SMTR 송수화기 하나씩 챙겨 넣어주세요.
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
자크 제대로 잠그고
아, 이게 저
네.
키
느긋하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네요.
아니네요.
맞아요.
비옵니다.
저 가방 좀 반으로 줄여줬으면 좋겠다.
아,
어떡해. 윤석이가 메고 간 막내가 매나 봐요.
아니, 끈을 좀 짧게 하든가. 아우, 유난히 무거워 보여.
지금 감도가 어떻습니까? 아, 예, 네, 잘 안 들립니다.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.
장애가 있구나.
네. 지금 보니까
그죠.
통신 고장.
오, 되게 중요하죠.
아, 이게 서로 통신하는 그 기계가.
아,
그러게 서로 통신 안 되면 네.
그렇죠.
굉장히 위험하죠.
앞열차, 뒷열차 막 통신해야 되는데.
그럼요.
맞아요.
눈치 확인하고 힘으로 당겨요. 오케이. 그리고 교체품. 자, 교체품 끼워 넣으세요. 천천히. 네.
이렇게 중요한 일을 하고 있구나.
아우, 됐겠다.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.
아이고.
땀 봐.
제발 되라.
야, 돼야 되는데. 아.
옵니다. 네, 2803평선 통신직원 정민석입니다. 네, 통화감도 양호합니다.
아, 양호합니다, 양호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이상 통화 끝.
아, 좋다.
양호합니다.
얼마나 개운할까?
한시름 놓았다.
이 실제 상황이어가지고.
그러게.
이게 저희가 사고가 안 나면 무죄 일수가 계속 채워지잖아요. 5100일, 5200일, 5300일 이렇게 나날이 계속 채워질 때마다 시민분들이 정말 안전하게 이렇게 탑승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부심을 느끼고 뿌듯함을 느껴요.